왜 진짜?
우리 빨리빨리 가고 싶은데 엄마가 못 가게 해줘요.
뭐 하러 갈 건데?
가졌다요.
<laughs> 알았어, 빨리 가자.
야, 오지마. 어? 찢어졌다.
괜찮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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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이거 잡았다.
우와, 역시.
왕왕왕왕 커서.
왕왕왕 큰 거야? 어머, 진짜 크다. 걘 진짜 크다. 그거 우리가 어떻게 먹을 수 있을까?
맞아.
너무 큰데?
맞아. 우리들은 먹고 이야. 엄마, 조용.
엄마가 돌려?
조용, 애기. 야,
음.
진짜 뽑아.
우와, 되게 큰데 되게 잘 뜯어진다. 그지?
이거 칼. 야, 가자, 칼.
칼이 너무, 성우야, <laughs> 너무 칼이 아닌 것처럼 생겼어.
야, 뿅, 뿅, 뿅. 근데 이거 짜? 야, 이야. 맞네. 바이바이. 아, 가야다. 응, 응,
성우 봄에 딸 때보다 엄청 잘 딴다고 하려고 그랬는데 성우야, <laughs> 버섯이 다 남았어.
응.
이거 어떻게 하는데? <laughs> 버섯이 봐봐. 다 남았어.
다?
응.
네. 이것도 버전이에요?
성우가 벚꽃을 뜯고 남은 거니까 버섯이지. 잘했어.
먹어봐도 돼?
먹어봐도 돼.
맛있다.
그래, 맛있어? 어떤 맛인데 맛있어?
초코맛.
무슨 맛?
초코.
초코 맛이 나? 오. <laughs>
왕왕왕 그거. 이거. 줘요.
또 돌려?
또 줘야야. 뭐, 또 그것도. 두 개나 더 그거.
우와, 여기는 큰 게 엄청 많네.
이것도. 아빠는 늦게 와?
아빠는 밤에 오지.
네.
아빠 일 끝나고 오지.
끝나고. 나의 엄마랑, 왔네.
아빠가 제일 많이 고생하지?
네. 좋아.
오.
작은 것도 따야지. 자, 뭐야? 다시 넣어야지. 네. 내 거야. 야. 다 내 거야.
<laughs> 우리 이거 해가지고 버섯 따서 뭐에다 먹을까?
기치 푸푸파.
김치볶음밥에 버섯 넣어줄까, 엄마가?
그는 맛있겠지.
그럼 맛있지. 김치찌개에는?
기치 지게줘.
오.
이쪽도 왕국어. 아니, 이쪽에도 있잖아.
오.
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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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예. 뭐예요?
몰라. <laughs> 동네 할머니 뭐 화난 일 있나 봐.
떠줘.
<laughs> 성우 화이팅! 잘해라! 화이팅! 성우 화이팅!
오, 뜯었어. 역시. 오.
아, 야, 야, 따주고, 끝에, 야. 이쪽도 많이 있어.
아, 그쪽도 많이 있어?
이거 봐.
헉, 진짜 많네. 엄마랑 같이 따자, 이제.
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?
그거를 조금만 뜯어서 먹어봐.
맛있다.
또 초코 맛이야?
응.
진짜 진심 초코 맛이야?
응.
근데 그 조금밖에 안 먹어. 초코 맛인데. 너 초코 엄청 좋아하잖아.
초코. 그만. 내 토이가 내 마마마길래
성우가 오랜만에 밖에 나와서 좋은가 보다.
왕쿠크 2개, 3개 있어.
가자. 큰 거 따자.
이것도 왕쿠크 얘도 왕쿠크 얘도 왕쿠크 얘도 왕쿠크 얘도 왕쿠크 얘도 왕쿠크 얘도 왕쿠크야.
성우야, 왕 큰 거 여기 엄청 많아.
알아? 엄마, 바탕에도 왕쿠크 있어.
와, 진짜다.
나 이거 봐. 나 이거 봐. 나 이거 따대. 야.
<gasps> 오.
네.
응? 왕 큰 게 두 동강이 나서 그 엄마 마음이 갑자기 막 아픈 것 같아.
네.
<laughs> 또 찢어졌어.
이렇게. 이렇게.
아니야, 최선을 다해서 따면 돼.
야. 크게 있어요.
여기를 잡아. 거기 잡지 말고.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?
잡고.
오, 잘했어.
우와. 옮기지 마. 요거 봐요.
이거 뭐야?
그거 버섯이잖아.
이거 왕 거야. 이거 해봐. 와, 엄마 기거.
<laughs> 성우 나바닥 많이 나가다. 또 여기 치는 따고. 여기 치. 응. 밑에 치만 따.
이것도
그럼 놔두고. 그럼 놔둬.
이게 Oh my God! 이거 같이 따요.
그래서,
네?
요거 따봐, 형. 어. 거기서 따. 그 속으로 들어가. 좁더만. 그렇지.
그죠.
요놈만 따면 돼.
얘도 잘 키웠어요.
됐어, 이제 그만.
얘도 키웠어요.
그럼 이제 키워갖고 따야지. 봐라. 나도 이제 그만. 저리, 자, 나와.
이제 그만하자. 엄마, 선물, 꽃,
응? 오늘 선물은 단풍이야?
아니, 꽃.
꽃이야? 고마워.
얘 뭐래?
그거 철쭉? 아빠 이거 뭐야? 철쭉 딩동댕. 엄마 맞췄어. 대박이지?